안녕하세요. 오늘은 평촌 어바인퍼스트 더샵 계약 취소주택 무순위 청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청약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일반 공급이 10월 14일 월요일자를 시작으로 당첨자 발표일은 10월 17일 금요일에 있습니다. 청약은 청약홈에서 진행하시면 되는데 시간을 보면 09시부터 17시 30분까지 진행되며 현장 접수는 불가하겠습니다. 모집 공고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10월 8일자 화요일자로 청약 자격조건 판단 기준일이 되겠습니다. 최초 모집 공고일은 22년도 5월 18일에 있었습니다. 청약 통장은 가입 여부와 무관하게 신청이 가능하겠으며 당첨자 선정 방법을 보면 경쟁 있는 경우 무작위 추첨한 방법으로 공급이 되겠습니다. 입주 예정 시기를 보면 24년도 10월로 예정이 돼 있습니다. 제한사항은 전매 제한도 없으며 거주 의무기간도 없습니다. 신청 지역 및 대상을 보면 안양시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인 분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인데 내용을 들어가 보면 일반 공급이 되기 때문에 안양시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주만이 청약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 거래 신고는 자금 조달 및 입주 계획서 신고 의무화 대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래 신고에 필요한 서류를 사업 주체에 제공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공급 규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위치를 보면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 954-20번지 1원이며 안양 호원초등학교 주변 지구 재개발 아파트 3획지가 되겠습니다. 규모를 보면 지하 2층, 지상 29층으로 총 5개 동 304세대가 공급되는데 이중 계약 취소주택이 2세대가 나왔습니다. 일반 공급으로만 2세대가 나왔는데 타입을 보면 103타입 2세대가 나왔습니다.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103타입 22층 303동의 2201호를 보면 분양가격이 11억 1870, 확장비 2691만원, 총 합계금액이 11억 4561만원에 나왔습니다. 계약 시 10% 납부하시고 입주 지정일에 90% 납부하시면 되겠습니다. 네이버 매도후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러한 자료는 네이버에서 10월 8일자로 자료 추출했습니다. 먼저 103타입 낮은 순으로 정렬해보면 303동의 103 저층 남향이 프리미엄 9,209만원에 나왔습니다. 매매 11억 5천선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301동의 고층 남향도 프리미엄 8천에서 1억 5천 사이에 나오고 있습니다. 매매 금액이 11억 9천에서 12억 6천대, 이런 것들은 보면은 양도소득세 누가 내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프리미엄 금액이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03타입 높은 가격 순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301동의 중층 남향이 프리미엄 2억 6천, 매매 14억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301동의 고층 남향도 프리미엄 8천에서 1억 5천 사이에 나와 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양도세 부분 확인이 필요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